주기와 대칭성을 이용해서 합은 구할 수 있어요. 자, 우선 주기가 어떻게 변했을까? 그러면 대칭 구간인 여기 이 두 개의 점 또는 이 점, 이 점을 기준으로 베타하고 감마가 대칭되고 이 점이 또 알파하고 델타의 중점이기도 하잖아요. 그럼 이 점 알아내려면 주기예요. 원래 주기를 x 앞의 계수로 나눠준다는 건 x 앞의 계수의 역수를 곱해준다는 건데 k분의 일을 곱했을 때 그게 바로 바뀐 주기가 됩니다. k분의 사 파이요. 자, 그러면 여기는요, 이로 나눈 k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? 그럼 베타하고 감마의 중점도 이거고 알파하고 델타의 중점도 이거예요. 중점을 표현해 보면요. 알파 플러스 델타 이로 나눈 것도 k분의 이 파이, 알파 플러스 델타는 그럼 이를 곱해서 k분의 사 파이. 마찬가지로 베타하고 감마의 중점도 똑같으니까 베타 플러스 감마도 k분의 사 파이로 표현할 수 있죠. 문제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고 했기 때문에 이들을 다 더한 거, 요 값은 k분의 팔 파이. 자, 그럼 코사인 k분의 팔 파이가 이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양수 k의 최대값은인데요. 삼각함수의 방정식은 이제 그 똑같은 값이 반복되는데 이 값이 최소일 때 분모는 최대가 됩니다. 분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값은 최소가 되니까요. 그럼 양수 중에서 제일 작은 값, 즉 예각을 찾으면 되겠죠. 예각 이분의 일 되게 해주는 코사인 예각은 k분의 팔 파이가 육십 도, 즉 삼분의 파이일 때요. 그럼 파이 없애고 크로스로 곱해보면 k 값은 팔을 없애는 게 아니라 파이를 없애고 k는 이십사.